장암도 봉산 수락산 마들로 중계하게 공릉 대릉 입구 먹굴중 화상 공면
지금 부평구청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5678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싸가정 용마산 중국군자 어린이대공원 건대 입구 북성유원지 청암 강남구청 협동논현반포 고속터미널 내방 이수남성 숭실대 입구 상도장승백이신대 방산거리 보람의 신군대림 남구로 가산 디지털 단지 저산 광명사거리 천왕 홍수까지 울부전 중가본동 장순이 신주동 부전시청 상동 삼산 체육관 굴구천 구경구장.
지금 우리 역의 모든 열차 운행이 끝났습니다. 승강장이나 대합실에 계신 고객 여러분께서는 밖으로 나가셔서 다른 교통편을